짠! 오늘은 크리스마스 다음 날입니다. 가게에 나가서 편집도 좀 하고 해야 될 일이 좀 있어가지고 지금 가게로 가고 있어요. 어제는 오빠랑 점심에 일어나서 아웃백에 갔어요. 이분날 못 간 아웃백을 그 크리스마스 당일날 갔다가 점심으로 먹고 돌아왔거든요. 근데 제가 돌아오고 나서부터 계속 머리가 너무 아픈 거예요. 두통이 너무 심해서 집에서 죽어 있었어요. 두통이 너무 심해서 집에서 계속 누워 있었고 그렇게 어제 하루는 그냥 갔습니다. 오늘 좀 괜찮아졌는데 이게 좀 저녁에 계속 심해져가지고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어휴, 이렇게밖에 안 나오네. <laughs> 아, 지금 저 샵에서 편집 다 하고 나왔고 올리진 못했어요. 이게 제가 그 발리 여행 막 이런 거 올리다 보니까 11월 중순 말부터 지금 12월 말까지 거의 못 올렸더라고요. 한 달치를. 근데 이걸 한 번에 컷 편집을 하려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우선 전체적으로 다 컷 편집만 하고 나온 상태고 지금 다시 가가지고 또 자막이랑 막 이런 거 해야 돼서 오늘은 좀 우선 오늘은 이렇게 일이 좀 끝났고 집에 가서 이제 밥 대충 먹고 쉬어야겠어요. 근데 기분은 언제쯤 괜찮아지는 걸까? 이 컨디션은? 우선 어제보단 괜찮아요. 어제는 진짜 머리가 아팠거든요. 두통이 너무 심해지면은 아예 생활을 못하겠어요. 두통은 이렇게 몸을 일으킬 수가 없어요. 이렇게 말하니까 임신 기간 내내 오는 몸의 변화들은 정말 너무너무 힘든 것 같아요. 정말 임산부분들이 정말 대단하다는 거를 저는 매일매일 갱신하면서 느끼고 있고, 그 임신했었던 친구들한테도 맨날 말해요. 어쩜 이렇게 힘든데 말을 안 할 수가 있냐. 진짜 이렇게 힘든 거는 힘들 거라고는 상상하지도 못했었던 일이에요. <laughs> 그 정도로 그 사람마다 좀 다르다고도 하고 제 주변에는 진짜 괜찮았다고 아무렇지 않았다고 한 친구도 있는데 아무렇지 않을 수가 있나? 이거는 아무렇지 않을 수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괜찮다고 생각하니까 그렇게 느껴졌었던 것 같아요. 주변에 임신하신 분들 있으면 진짜 대단하다고 박수 다 쳐드리고 싶고, 만약에 가족이 임신했다면 정말 정말 잘해주시길. 사람이 아니야. 짐승이라고 생각하는 게 빠르고 나도 나를 이해하지 못하는 상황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제3자가 그거를 이해하기가 정말 쉽지 않을 것 같고 그 감정 기복이라는 게 정말 제가 컨트롤하기 되게 어려운 영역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짠! 오늘은 12월 31일입니다. 마지막 날이고 오늘은 집에 있는 게 아니라 저기 친정 엄마네 가가지고 하룻밤 자고 올 거예요. 그래서 가서 내일 아침에 떡국도 먹고 이렇게 인사도 하고 올 한 해 이제 마무리하면서 이제 지내다가 올 생각인데 지금 좀 이제 곧 저녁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가서 저녁 먹고 하려고 준비해서 이제 나갈 준비를 했고 어차피 엄마네 집에 가는 거니까 좀 편하게 입고 이렇게 가려고 합니다. 제가 그저께 머리를 잘랐어요. 원래 한 요 정도까지 왔었는데 이제 중기가 돼가지고 머리를 할 수 있어서 머리를 좀 자른 김에 머리를 좀 폈는데 아직 매직한 지 얼마 안 돼서 아주 쫙 달라붙어 있죠, 머리통에. <laughs> 요거는 좀 더 정리가 돼야 될 것 같고, 네, 여튼 오늘 파주로 가보겠습니다.
따다다 따다다담 따다다담 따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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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담
가자, 달봉아.
따다다담 따다. 수련이 안 됐어.
자, 그거 너네 그거 하나 마음에 드는 거 하나씩 두 개씩 가져.
임산부부터 아유, 먹어보자. 그래.
좋네.
임산부부터 2시 보니까 먼저 준다.
임산부 특전.
응?
맛있겠다. 떡국 한 살 더 먹자.
조금만 먹어. 나이도 먹어야 되니까.
조용히 해. 밥 먹고 커피 사러 나왔습니다요. 어저께 동생이랑 오빠랑 새벽 6시까지 떠들어가지고 잠을 거의 못 잤어요. 말이 너무 많아. 지금은 떡국을 먹고 커피를 사러 가고 있습니다. 에? 응?
잘 넣고.
못 들게.
이거 갈비, 찐갈비니까 집에 가서 나눠서 저기 다 안 먹으려면 소분해서 나서 따로 먹든가 해요.
짠! 오랜만이다. 지금 저녁 먹으려고 집에 왔는데 오늘은 1월 4일 14주 2일이에요. 이쯤 되면 좀 예민한 분들은 태동을 느낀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지만 저는 예민하지 않아서 느끼지 않죠. 오늘은 대패 삼겹살로 제육볶음을 해가지고 먹을 거예요. 제육볶음 양념을 만들었고 김치찌개 해동이랑 이거 삼겹살에 밑간 해놨거든요. 고구마 남은 건데 그냥 뭐 같이 썰어서 넣죠. 당근은 뭐 색만 낼 거니까. 양배추 여기에다가 이제 끓이고 넣을 거예요. 짠! 이거 그때 크리스마스 마켓에서 샀던 선물들 지금 포장하고 있어요. 포장하면서 갑자기 초음파 사진 밀린 게 생각나서 지금 사진들을 이렇게 붙였는데 여기 뒤에 꾸며줄 거예요. 초음파를 진짜 많이 주셨어가지고. 짠! 이건 저희 애기 정면 얼굴.
약간 외계인 같기도 하고. 옛날에 피자헛에서 알바했을 때 이후로는 처음인데, 피자헛에서 알바하면 피자 포장할 때, 지금은 피자헛이 배달을 많이 하지만 옛날에는 샐러드 바랑 막 이런 게 있었어요. 거기서 알바하면 그 홀에서 드시는 손님도 진짜 많았거든요. 그분들이 이제 드시다가 남은 피자를 포장할 때 이렇게 싸드려야 되니까 저희가 포장을 진짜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동안은 이 박스 포장하는 거에 진짜 자신이 있었는데, 이게 리본 묶는 거는 그 올리브영 알바할 때 배웠었는데 까먹었어요, 지금은. <laughs> 짠. <laughs> 짠. 짜라란. 오늘은 친구네 집에 가는 날이에요. 그 친구네 집 평택으로 이사 갔거든요. 진짜 멀더라고요. 여기서 1시간 반? 한 2시간 좀 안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나가려고 준비를 해서 나왔고, 오늘 달봉이랑 오빠랑 같이 친구네 집에 집들이 하러 갑니다.
네?
달봉씨!
달봉씨?
어제 달봉이 목욕도 했는데, 그치? 가자 이제 달봉아.
야위 그대 안에 눈물이.
어?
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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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안 돼. 저런 커져서 길막당함.
저희 오빠는 남의 집에서 수박 게임을 열심히 하고 있고, 전 달봉이 밥 챙겨주려고요.
오, 오.
아내가 이렇게 생겼네요.
야, 9분 하나야? 사과가 지금 5개인데?
또 가서 사와.
엄마 눈부셔.
말하면 안 샀으니까 내가.
청양마요 찍어 먹어 그러면.
오빠의 선물을 내가 스토리 올려볼게.
윙크하는 거야? 너 카메라인 줄 알고 윙크하는 거야? 이거 동영상이야.
아니야.
이거 동영상이야. 송현서, 이거 동영상이야. 와, 송현서 동영상이라니까? 신기하지?
하트, 하트, 연사 하트. 아, 귀여워. 우와, 정말 나도 해보고 싶다.
이게 지금 되고 있는 거야. 촬영 중이야.
촬영 중?
우와, 누구야?
응.
예쁜 연서네.
응?
<laughs>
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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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디.
달봉이 죽어가.
그건 뭐야?
달봉이.
아니 어떻게 살았지? 아니, 엄마 안 따라해.
엄마 왜 안 따라?
플립 케이스 못 찾아.
깨져갖고.
깨졌다고? 으이구, 투명 케이스나 껴.
짠, 야식은 라면. 친구네 갔다가 왔는데 지금 밤이거든요. 새벽이거든요. 친구 옷에서 새벽 6시에 잤단 말이에요. 친구가 11시에 일어나가지고 제가 거실에서 잤는데 11시부터 그릇 정리를 하더라고요. 걔도 6시에 잤는데 잠이 없나 봐, 걔는. 그래서 그때 일어나가지고 4시까지 수박 게임 하다가 <laughs> 집에 저녁에 와서 좀 쉬고 있었거든요. 근데 밤에 또 배고파서 라면을 이렇게 끓여 먹고 있습니다. 맛있는데? 역시 라면을 잘 끓여.
좀 덜 맵지 않아? 좀 덜 매우면은 저거 스프 좀 더 타면 돼.
왜 스프를 다 안 탔어?
지금 3개 끓인 거야.
왜?
그냥.
<laughs> 난 많이 못 먹는데.
그래서 스프를 하나 남겨놨어.
응. 스프는 2개만 들어갔어?
응.